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십이월 팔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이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 하우스 안에 의자에 앉아가지고 여기 오늘은 여기 밑에 아이들하고 여기 맨 밑에 칸에 여기 아이들하고 저기 안쪽에 창 아이들하고 여기 위에 두 번째 칸까지 창 아이들 보여드리고 음, 김장하러 내려가야 됩니다. 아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하려고 했던 김장이 갑자기 이번 주에 제가 음, 일이 이제 바쁜 일이 좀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한가해져서 어, 갑자기 계획이 없던 김장을 하느라고 <laughs> 어제부터 어, 어제 갑자기 이제 장 보고 배달시키고 배추 절구고 절, 절인 배추를 안 하고 그냥 배추 절궜어요. 배추 절구고 뭐 하고 야채 준비해 놓고 다 제가 할 일, 할, 해야 될 일들이잖아요. 그래갖고 어제 열심히 또 김장 준비를 했고 아들이 조금 도와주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오늘 양념해서 비벼 넣기만 하면 돼요. 아휴, 헹구고, 헹구고 하는 게 이제 일이죠. 자, 오늘은 여기 아이들, 여기 앞에부터 아이들을 살펴볼게요. 같이 따라 오셔요. 요렇게 쌍둥이 화분에 심어놨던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예요. 아이스크림 조그만한, 조그만해진 아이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요 아이스크림을 어, 가을 무렵에 하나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심어줬어요. 요 아이도, 어, 요 아이도 아이스크림 구월 이십이일 날 데려왔네. 어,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모히칸이에요. 모히칸 이렇게 지금 현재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 요쪽 편에 아가 하나 키워주느라고 엄마가 좀 삐뚤어져 있습니다. 모히칸 이렇게 예쁜 아이랍니다. <laughs> 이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거는 조금 작은 화분이고 요쪽은 조금 더 큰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어, 하니바람 다육 언니가 이제 선물해 주신 화분들인데 어, 직접 만들다 보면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씩 틀릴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화분 사이즈가 약간씩 달라요. 자, 요 아이는 음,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도 손톱에 음, 이렇게 점 꼭꼭 찍고 있는 모습 너무 자체가 예쁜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고요. 얘는 블로리아, 블로리아가 여기 잎장이 없잖아요. 요쪽에는 어, 가을 끝 무렵에 <laughs> 화상 입어가지고 그 잎장들이 이제 화상 입었던 잎장들이 하엽으로 지고 지금 현재 요렇게 약간 삐뚤어져 있지만 블로리아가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블로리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음, 저기, 어, 크롬하츠라는 아이, 크롬하츠라는 아이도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손톱 좀 보세요. 음, 손톱이 얘는 검은 손톱을 또 갖고 있어요. 아이고 귀여워요, 귀여워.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음, 화요비라는 아이예요. 블루 드래곤 좀 비슷해 보이죠. 근데 블루 드래곤보다는 손톱이 좀 더 짙고 그런 아이예요. 화요비. 화요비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고, 이 아이는 화이트 팜이고요. 화이트 팜 좀 작은 아이, 제가 화이트 팜 철화, 철화로 해서 데려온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요 콩분에다가, 이 콩분은 아니고 요 화분에다가 어, 심어주려고 데려왔던 아가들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쁘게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이 아이들이 아마 여름 무렵에 심었던 것 같은데, 아, 구월, 구월 오일날 심었네. <laughs> 여름 좀 지나서 가을 초입에. 자, 요렇게 이 아이들 이렇게 다섯 개, 여섯 개, 얘까지구나, 얘까지. 얘가 골드젤리예요. 얘 골드젤리, 얘는 어, 조금 물들어 있는 아이를 데려왔었어요. 요쪽에도, 요쪽에도 잎장이 없죠. 그쪽에도 화상 입었다가 이제 하엽진 잎장, 이게 하엽진 자리고요. 이렇게 약간 삐뚤어져 있어요. 얘도 골드젤리. 얘는 약간 물들어 있는 아이를 제가 데려왔던 아가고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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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화분은 이제, 어, 선물 받았던, 음, 구독자님께서 선물해 주셨던 화분인데, 거기에다가 요, 어, 하모니 금이라는 아이예요. 요 하모니 금이 어, 분지를 하면서 큰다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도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된 아가인데 이렇게 지금 현재 자리 잡아가는 중이고, 어, 이쁘게 이렇게 물, 어, 물도 살짝 들어오면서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어, 얘가 하모니 금이라는 아이예요. 카메라를 다시 잡아했어요. 자, 이렇게 다시 내려놓고, 그리고 이 아이는 샤를로즈, 샤를로즈가 이렇게 물들어있는 상태에 밖에 있다 들어온 아가들이죠. 아유, 이쁘다. 어, 예쁩니다. 그리고 얘는, 어, 테이로사, 테이로사라는 아이도, 이 아이도 처음에 올 때는 왜 들어왔었어요. 아가 하나 키워주면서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얘도 이십삼, 이십이 년 유월, 유월 십오일, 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오유, 이 년이 뭐야, 삼 년, 이 년 반 정도 됐네요. 테이로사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구름미인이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제가 얼마 전에 십일월 달에 데려왔던 아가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따글따글해지는 모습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laughs> 구름미인이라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덴트라쨈 홍금, 음, 덴트라쨈 홍금. 요 아이 밖에다가 노숙을 시켰었더니 노숙 흔적이 좀 많이 지저분해요. 지저분해요. 어, 현재 이렇게 크고 있는, 어, 저기 얘가 어, 맞아요. 덴트라쨈금, 젠, 덴트라쨈 홍금. 음. 올 여, 이제 내년, 내년이죠. 내년 여름에는 어, 하우스 안쪽에다가 잘 자리 잡아줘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얘는 마블금이에요. 이 아이도 자리 못 잡고 조금 고생하더니 그래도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저기 또 하엽도 치고 있네요. 자, 마블금 보여드렸고요. 요 파랑색 군생화가도 이렇게 예쁘게 다져져서 이쁜 어, 분홍새가 되어가고 있죠. 백분도 뽀샤시하니 이쁩니다. 그리고 얘는 덴트라 잼이에요. 덴트라 잼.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아이는 덴트라 잼 홍금이고, 어, 얘는 음, 덴트라 잼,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고 계시는 덴트라 잼. 요 아이, 요 아이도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요 아이도 이제 일 년 됐을 거래요. 저희 옥상에 온 지. 어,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시월 사일. 어우, 일 년 넘었어요. 일 년 만에 이렇게 물 예쁘게 들은 덴트라 잼이에요. 덴트라 잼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여기, 여기, 아, 여기에, 여기에 양쪽에, 양쪽에 있던 조그만 선반이 있었잖아요. 콩분들 올려놨던 선반 두 개 뗐습니다. 어, 조금 이게 기울어져 가지고 위험스럽기도 하고, 제가 또 이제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제 난로도 있고 하다 보니까 걸려 가지고 떼서 여기저기 <laughs> 이렇게 요 위에다도 놓고, 계단, 아, 집 안으로도 들어가고 집 안에 창틀에다가 또 올려놓고 그랬어요. 그 아이들은 이렇게 여기 요렇게 위에 올려놓은 아이들도 있죠. 자, 요 아이는 미소화분에 있는 요 아이는 안젤라라는 아이예요. 요 안젤라라는 아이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거든요. 이렇게 너무도 이쁘게 잘 커주고 있는 안젤라 잠깐 여기다 내려와 있고, 또 이 아이는, 자, 이 아이는 아, 저기 원종 레드길바, 원종 레드길바라는 아이도 요, 요 아이도 요 콩분에서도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아가들도 잘 내어주면서 오히려 콩분에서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자, 이렇게 또 요 아이는 레드 아이라는 아이, 레드 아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요, 요거, 요 아이는 종자포트에 있던 아이였어요. 조금 컸던 화분에 심었다가 지금 올 이번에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콩분, 이렇게 콩분, 요, 요 콩분 아시죠? 요런 사이즈 <laughs> 콩분에다가 다시 심어줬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레드 아이, 레드 아이도 이렇게 있고, 또 하나 더. <laughs> 요 미소 화분, 미소 화분도 요 아이는 좀 더 작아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화분보다. 요 아이가 신나인지 립스틱인지 어, 자구 떼가지고 심어놨던 아이인데 제가 봤을 때는 신나이 같아요. 신나이 같은데 어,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다시 내려놓고, 자, 이제 요쪽에, 요쪽에 요 아이는 주피터 금이에요. 주피터 금 요렇게 식재해 놓고 멋진 포스로 이렇게 자리 잡아놨고요. 저기 뒤에 마리아 금 철화 어, 하나 있고, 아, 제 마제스타 철화다. 마제스타 철화 저, 저 뒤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에 음, 아이들이 그대로 잘 있어요. 얘는 뭐지? 자, 일로 나와봐. 아, 피치 생크림 완전 목둥인데 올여름에 조금 무너져가지고 목대는 그래도 짱짱하거든요. 어, 그 이제 저 밖에 있던 아이 여기다 이제 그 위에다가 제가 올려놨네요. 자, 다시 내려놓고. 자, 여기에 저기 조 아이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어, 이렇게 요 아이들, 창 아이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여기는 신입이들이 좀 많다 보니까 창 아이들이 이름이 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또 저기 저기 저 끝에 쟤는 제클린이고요. 그리고 얘는 얘는 아자 아 블랙 간츠금, 블랙 간츠금하고 어, 자, 제가 블랙 간츠금이고요. 가운데 있는 애가 블랙 간츠금이고 얘가 천만이금. 음, 제가 요 아이들 키우고 있던 아이들이죠. 그리고 요 아이는 앵금이라는 아이, 앵금. 요 아이도 참 예쁜 아이예요. 요 아이하고 그리고 요, 요, 요 까르띠에금, 까르띠에금도 있고 오드리라는 아이도, 아, 탕보채, 탕보채, 오드리가 아니고 탕보채네. 자, 요 아이는 탕보채입니다. 탕보채. 그리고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요 제이드스타 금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신사임당이에요. 신사임당. 이렇게 제가 분갈이 해놓고서 요 자리에다 이렇게 놔둔 아이고요. 요거는 이제 이벤트 당첨됐던 퀸 마부. 아이고 이쁘죠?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퀸 마부. 그리고 요거는 설봉이에요. 설봉 아가 하나 달아줬었는데 아가는 제가 분리해갖고 심어서 사무실로 데리고 갔고요. 요 아이만 이제 엄마만 반듯하게 다시 심어준 설봉이에요. 설봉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바로 위에 칸에 아이들 볼게요. 카메라가 밑에 방향을 너무 저기 하고 있었나 봐요. 자, 그리고 이제 저 안쪽에 저 아이가 에스피일 거예요. 에스피고 얘도 에스피, 얘도 얘는 콜로라타. 어, 콜로라타. 얘는 콜로라타. 어, 요 콜로라타 얘가 얘하고 저 두 번째 있는 아이하고 왔을 때 치마 입었던 아이인데 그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치마가 치마 입었던 어, 아이들이 이렇게 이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음, 화사예요. 화사. 환희다육에 놀러 갔다가 매니아님 창 어, 화사 자구 제가 분양 직접 받아온 아이. 아유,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데려왔던 아가예요. 뿌리가 잘 내렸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좀 춥기는 한데 추운 옥상에서 뭐 적응해야죠 뭐. 어, 그게 너의 운명이야. <laughs> 자, 이 아이는 프랭크 아이스라는 아이고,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저기 뒤에도 또, 또 창 하나 있고, 이 아이는 가이아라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스텔라라는 아이예요. 원종 스텔라도 제가 얼마 전에 데려왔던 아가고요. 요 황제라는 아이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얘가 얘가 레이, 어, 저기 에블린, 에블린. 에블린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물듦이 조금 특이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에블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신의 선물, 어, 제가 매니아님한테 한 이 년 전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저 아이도. 어, 저기 선반 밑에 쪽에 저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좀 제가 올려놨어요. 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이 년까지는 안 됐네. <laughs> 자, 작년 봄에 데려왔던 아이네요. 그리고 저 뒤에, 저 뒤에 제가 뭐지? 얘가, 얘가 이름표가 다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자, 아, 얘가 스프레드 마리아. 아, 스프레드 마리아 엄마. 스프레드 마리아 얘도 자구 하나 분리해가지고 제가 따로 심어주고 엄마만 다시 반듯하게 심어준 스프레드 마리아. 그리고 쟤는, 어, 저거 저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어, 조아이, 조아이도 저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어, 곰마리아 아닌데? 골드 마리아, 골드 에보니, 골드 에보니 금이네. 골드 에보니 금. 골드 에보니 금도 얼마 전에 저희 옥상에 오나가고요. 음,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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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프랭크 슈퍼클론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슈페리온이라는 아이, 창아이들이 이쪽에 모르는 아이들이 좀 많아요. 저도. <laughs> 슈페리온 요 아이도 이제 얼마 전에 제가 데려왔던 아이고, 그 뒤에는 둘리, 둘리도 저렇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저기 뒤에 맨 뒤에 쟤는 한스마리아예요. 한스마리아는 제가 오랫동안 키운 아이라 이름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은 여기, 음, 맨 밑에 칸하고 바로 위에 칸하고 이제 여기 맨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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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환희다육, 아, 화분들 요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항상 제 멘트는 똑같죠. 그래서 <laughs> 좀 식상할 수도 있긴 한데, 자, 제 스타일인걸요 뭐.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